이번 시간은 제곱근의 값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제곱근 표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모든 제곱근의 값들을 우리가 다 외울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런데 실제로 존재하는 수이기 때문에 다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대략적으로 이 제곱근 값이라는 것을, 즉 제곱근 표라는 것을 나타낸 이유는요. 어, 끝없이 펼쳐지는 이 소수들, 그죠? 이것을 다 나타낼 수는 없고요. 우리 다음과 같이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낸 표로 어림잡아서 이 수들에 대한 대략적인 크기들을 한번 파악을 해보자 라는 거예요. 그래서 크기는 즉 일 점 영영에서 구십구 점 구까지의 수에 대한 양의 제곱근의 값을 반올림을 하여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낸 표입니다. 제곱근 표를 읽는 방법을 체크를 해보면요. 처음에 두 자리 수의 가로줄과 끝자리 수의 세로줄이 만나고 있는 그곳, 여기 있는 수를 읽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방법은 되게 쉬워요. 다음과 같이 제곱근 표에서 이 점 영일, 자, 제곱근 이 점 영일이라는 것을 찾아야 돼요. 그러면 왼쪽에 이 세로선에서 어떻게 체크를 하시면 되냐? 이 점 영까지 찾아주시고요. 일은 여기 있는 가로선에서 만나는 요 수를 찾아주시면 되겠구나. 그래서 몇, 겹치는 요 부분을 그 읽어주시면 된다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루트 이 점 영일이라는 수는 대략적으로 일 점 사일팔 정도의 어림한 값이 됩니다. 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수는 아니지만요. 어림잡아서 이 수들을 표를 이용해서 내가 아, 나타낼 수 있겠구나 라는 거 파악할 수 있고요. 자, 유리수, 무리수 이제 구분 정확히 할 수 있죠. 그러면 이 무리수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자, 무리수라는 것을 내가 소수로 표현할 때는 끝없이 펼쳐진 그 소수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무리수는 순환소수는 아니에요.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입니다. 그래서 앞부분의 정수 부분과 뒷부분의 소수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라는 것 알 수 있고요. 당연히 이 소수 부분은 영보다는 크지만 일보다는 작겠죠. 그래서 무리수의 소수 부분은 무리수에서 정수 부분을 뺀 것과 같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죠. 소수 부분을 물었다면 전체 수, 그 무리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면 되겠구나 라는 거 파악해 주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루트 이의 소수 부분을 얘기해 주세요 라고 표현을 했다면 일 점 사일사 땡땡땡 계속해서 진행이 될 거예요. 여기에 있는 정수 부분을 뺀 나머지가 소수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여기에서 즉 일 플러스 영 점 사일사 땡땡땡 이 부분이 되기 때문에 전체 수에서 그쵸. 정수 부분을 뺀 게 소수 부분이 됩니다. 라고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소수 부분을 표시하세요 라고 했을 때, 나타내세요 라고 했을 때는 전체 무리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면 되겠구나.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무리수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에 대한 의미들 살펴보았습니다.